기소유예에 대해서는 오래전에 설명드렸는데요. 죄를 범한 사람에 대해 검사가 기소 편의주의에 따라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처분을 하는 것을 말해요. 즉 이것은 죄가 있다고 판단받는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것이에요. 기소 편의주의라 하면 형사소송법의 다음 규정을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검사는 형법 제51조의 사항을 참작하여 공소를 제기하지 아니할 수 있다. 형법 제51조는 양형의 조건으로 다음 사항을 들고 있어요. 1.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과 환경. 2. 피해자에 대한 관계. 3. 범행의 동기, 수단과 결과. 4. 범행 후의 정황. 즉 이런 것을 살펴서 사안이 경미하고 반성하고 있으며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아니하고 범인이 전과가 적을수록 기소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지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기소유예는 결국 불기소 처분이므로 기소에 의해 개시되는 형사재판을 받지 않게 되고 따라서 형사재판의 유죄 판결을 전제로 하는 전과가 생기지 않아요. 유예가 들어가는 법률 용어 전에 설명드렸는데요. 기소유예, 선고유예, 집행유예로 이어지는 유예 중 가장 관대한 처분이 되겠어요. 다만 범죄행위 자체는 인정되었으므로 해당 형사사건과 연관 있는 공직징계처분, 민사소송, 행정소송 등에서 불리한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판사가 아닌 검사가 피의자에게 범죄행위가 있다는 것을 인지시키고 처벌을 하지 않는 경고 정도로 볼 수도 있겠지요. 이에 반하여 무혐의 처분은 범죄 혐의가 없다는 것이므로 기소유예와는 본질적으로 다르고 피의자에게는 제일 유리한 것이겠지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런데 사실은 가끔 피의자는 전혀 잘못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검사는 이와 달리 판단하여 피의자에게 죄는 있지만 용서해서 기소를 하지 않는다는 기소유예 처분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는 기소유예를 받으면 좋은 일이겠지만 잘못이 없다고 주장하는 경우에는 기소유예를 받은 것이 오히려 억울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과거에는 이런 검사의 기소유예에 대한 불복 방법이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헌법재판소에 의해 기소유예가 잘못된 것인지의 판단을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의해 기소유예가 취소되는 경우도 상당히 있기는 해요. 다음 쇼츠에서 이와 관련된 헌법재판소 결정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지난번 쇼츠에서 언급해드린 헌법재판소 결정 요약해드릴게요. 공소제기에 충분한 혐의가 있다고 인정한 기소유예 처분이 유죄 판결에 준하는 취급을 받아 법률적, 사실적 측면에서 사회생활에 유형, 무형의 불이익과 불편을 주는 것이 실상이라며 어느 모로 보아도 혐의 없고 무고함에 의심 없는 사안에 대해 군검찰관이 자의로 기소유예 처분에 이른 것은 헌법 제10조 소정의 행복추구권을 침해한 것으로 봄이 상당할 것.
이라는 전제하에 기소유예에 대한 피의자의 헌법소원이 적법성을 갖추었다고 보는 바, 기소유예는 첫째, 혐의가 인정된다는 취지의 처분이고, 둘째, 법률적으로도 유무형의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처분이므로 죄의 성립 여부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지만 법률상 의미 있는 처분 행위로서의 의미는 있다고 보아야 한다고 해요. 전에 설명드린 대로 기소유예에는 항고 절차가 없어 이를 취소하는 방법은 헌법소원이 유일해요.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이 인정되려면 청구인 적격, 기본권 침해의 자기 관련성, 현재성, 직접성, 권리보호의 이익, 보충성의 원칙 등의 요건을 갖추어야 해요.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각하 결정이 내려지고요. 요건을 갖추면 정식 심판에 회부되어요. 물론 헌법소원을 제기한다고 모든 기소유예가 취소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이 인용되려면 청구가 이유가 있어야 하며 청구 기간도 지켜야 해요. 헌법소원은 그 사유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90일 이내, 그 사유가 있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청구해야 하고요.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이 인용되면 피청구인인 검사는 기소유예를 취소하라는 결정 취지에 따라 새로운 처분을 해야 해요. 즉 검사는 기소유예를 취소하게 되겠지요.